안녕하세요, 김자케입니다. 벡스코에서 열린 부산국제주류박람회에 참가하러 부산에 다녀왔어요. 제가 서울을 중심으로 활동을 하다 보니까 부산에서는 인지도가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그만큼 덩더덕이라는 술 자체의 매력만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소중한 경험, 귀중한 시간이었고요. 육중한 몸으로 삼 일 내내 서 있다 보니까 발볼 중족골 통증이 심해져서 병원에 신세를 지고 있기는 하지만 그 와중에도 찾아와 주신 구독자님들이 계셔서 너무 감동했고 또 감사했어요. 다녀와서는 또 밀린 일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각 잡고 영상을 제작할 시간은 없었는데 간단하게나마 부산에서의 짧은 경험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피피티 하듯이 영상을 올려봅니다. 행사 시작 하루 전날인 십사 일에 부스 세팅을 하러 새벽부터 출발했고요. 부산에 도착하니 열 시 반이라서 아점을 먹기 위해 벡스코 근처의 양산항 돼지국밥을 찾았습니다. 삼 년 전에 부산 돼지국밥 투어를 준비하면서 찾아놨던 집인데 폐렴에 걸리는 바람에 계획이 다 빠그러졌었어요. 국밥은 구천 원에서 만 원, 순대나 맛보기 수육은 만 천 원, 수육백반은 만 이천 원, 수육과 내장 수육은 삼만 원입니다. 저희는 수육 하나랑 내장국밥을 시켰어요. 수육은 일단 비주얼이 예쁩니다. 촉촉하고 보들해 보이게 잘 삶아졌고 잡내도 전혀 없었는데 이 무생채와 파채가 섞인 무파절이 같은 게 독특했어요. 단맛이 꽤 강한데 대단한 맛은 아니면서도 흔치 않은 스타일이 재미있어서 나도 모르게 계속 먹게 되는, 반대로 내장국밥은 조금 실망했습니다. 냄새도 없고 맛 자체는 무난하게 맛있는데 내장 건더기들이 너무 질겼어요. 이 집의 또 다른 특징은 고향에서 공수한 시골 막걸리가 한 잔 무료라는 건데요. 반찬 셀프바의 주전자에서 직접 떠다 마시면 되는데 엄청 뾰족한 맛이 있을 줄 알았는데 그렇지는 않더라고. 미지근하게 상온에 보관이 돼서 날이 덥다 보니까 잘 먹히진 않았어요. 그래도 노포치고 위생에 신경을 쓰는 곳이고 규모가 있는 만큼 화장실도 괜찮았어요. 평일 오전부터 다양한 연령대의 손님들이 자리하고 계시는 게 동네 분들의 사랑을 받는 집 같았습니다. 다음은 이제 벡스코로 와서 땀 뻘뻘 흘리면서 까대기 한 판을 벌여주면 짠! 이렇게 예쁜 부스가 완성됐습니다. 초반에는 에어컨도 안 틀어줘서 진짜 더워 죽을 뻔했는데 그래도 다 해놓고 보니까 엄청 뿌듯하더라고. 이 정도면 처음인 것 치고는 꽤 그럴싸하죠. 다음은 숙소가 있는 부산대 쪽으로 와서 짐을 풀었는데 숙소가 많이 열악하죠. 저 에어컨 옆에 배수 펌프가 밤새 굉음을 내서 돌아가가지고 에어컨을 켜면 시끄러워서 깨고, 그렇다고 끄면 더워서 깨고, 잠을 하루에 두세 시간 정도씩밖에 못 잤어. 아무튼 저녁은 숙소 옆에 평범한 고깃집을 갔는데 가격은 저렴한데 에어컨은 빵빵, 왕쫄면까지 맛있게 먹었고요. 상호는 거북이 동네였고 부산을 거점으로 하는 프랜차이즈 같아요. 다음은 그 옆에 치킨집을 갔는데 노코멘트. 삼 차는 근방에서 수제 맥주를 좀 치는 컬러드라는 곳이에요. 꽤나 성수동 재질이죠. 드래프트 탭이 꽤 많고 자체 양조 맥주들 외에도 와일드웨이브나 크래프트브로스 같은 곳들의 게스트 비어나 콜라보한 제품들도 있네요. 막차쯤 됐을 때 힙한 분위기에서 느긋하게 수제 맥주를 즐기고 싶다면 추천. 본격적으로 먹기에는 안주류가 살짝 부족하긴 해. 다음날 아침입니다. 부산의 네임드 국밥집 중 하나인 수변 최고 돼지국밥 센텀점이에요. 본점도 아닌데 아침 여덟 시 반에 이미 만석. 사장님이 부러워지는 순간이고요. 저희는 항정국밥을 먹었는데 뭐 훌륭합니다. 여긴 이유 있는 유명함이에요. 예전에 본점 영상을 올렸었으니까 자세한 설명은 생략. 박람회 첫날입니다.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는 바이어 타임이라 일반 관람객분들은 줄을 서 계시는데 어우 대단하네요 부산. 첫날은 정말 정신없이 바빠가지고 눈 깜짝할 사이에 저녁 여덟 시가 돼서 퇴장송이 울려 퍼지고 있고요.
오늘 저녁은 벡스코 근처에서 먹자 해서 회진 안 하고 해왔죠. 낮에 오면 해뜬 안 하고. 하지만 예약이 이미 꽉 찼다고 해서 얼른 다시 찾아온 국이네 낙지볶음. 결론적으로는 오히려 좋아. 일 인 만 이천 원 낙곱새 사인이고요. 건더기도 푸짐하고. 어느 정도 먹고 나면 추가한 당면을 투입. 이건 처음엔 간이 너무 안 배서 별로다 했는데 국물을 완전히 다 흡수할 때까지 좀 기다렸다. 먹으면 간이 잘 배서 맛있더라고. 다음날 아침 해운대 중동의 진우린 해장입니다. 요즘 보기 드문 스물네 시간 영업이고요. 다진 마늘을 듬뿍 넣으면 얼큰드든하고 당면 추가는 양이 상당히 많으니까 이, 삼 인에 하나 정도 추가하면 좋습니다. 둘째 날도 정말 정신없이 바빴는데 구독자님들도 많이 와주시고 그래도 정말 많은 분들이 덩더덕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했고요. 저희 부스가 유독 파이팅이 넘친다고 주변 부스분들이 많이들 칭찬해주셔서 기분이가 참 좋았어요. 이날 박람회 콘텐츠 중에 스탠드업 코미디도 있었는데 우리 부스가 더 재밌다는 분도 있었으니까 뭐 현장 분위기는 말 다 했지. 발바닥 좀 아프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데 아무튼 오늘도 퇴장송이 울려 퍼지고 오늘 저녁은 해운대 우동에 있는 미나미입니다. 부산의 네임드 일식주점인데 여기에 있다고 하면 미나미시네요? 라는 말을 들을 수 있어서 좋아하는 곳입니다. 뻥입니다. 오뎅, 구운 주먹밥, 새우튀김, 시샤모 등등을 먹었는데 여기 새우튀김이 살이 탱글촉 촉하이 미쳤더라고요. 노포의 분위기는 살아있으면서 관리도 잘 되고 있는 업장이니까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다른 네임드 국밥 맛집인 엄용 백돼지국밥도 옆에 있어요. 다음은 숙소 근처 부산대로 넘어와서 코타츠라는 일식주점에 갔는데 오, 좋았어요. 카레치킨 남반 명란구이, 오사츠, 이건 차슈 추가였나? 대학가스럽게 가벼운 가격대의 안주들과 나마비루 하이볼 등 맛있게 먹었습니다. 인테리어도 잘 꾸며놨더라고. 마지막 날 아침 천태풍의 깜짝 등장. 메뉴는 센텀 신가야 밀면입니다. 밀면은 좀 라이트한 편. 막 특색이 있진 않았는데 수육을 직접 데파 먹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맛보기 수육 하나에도 브루스타를 일일이 내주시는 게 번거로우실 텐데 손님을 위해 불편함을 감수하는 매장은 일단 좋은 인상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오늘은 다른 부스를 조금 구경해봤는데요. 아트몬스터에서 서머로맨스라는 사워 에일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오늘도 정말 많은 분들이 줄을 서서 덩더덕을 즐겨주셨는데 마지막 날까지 이 열기가 꺼지지 않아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이 열기를 이어서 서울마곡에서도 또 한 번의 박람회 참여를 결정했는데요. 부산이 멀어서 못 오셨던 분들 혹은 전체 알림을 미처 못해둬서 박람회 기간 한정 특가를 놓치셨던 분들, 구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마곡 코엑스에서 열리는 서울국제주류박람회 와인박람회 많이들 찾아주시고요. 우리 덩더덕과 덩더덕사가 외에도 재미있는 술들이 많이 있을 테니까 얼큰하게 취할 준비들 하고 오시기를 바랍니다. 알겠죠? 그리고 이제 다 끝났으니까 얼큰하게 한번 달려야겠죠? 연산동 독산의집입니다. 인당 사만 원에 자연산회와 스키, 다시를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곳이고요.
청양고추 막장에 양파쌈, 낙지탕탕이, 멍게랑 전복, 소라구이, 생새우회, 백합탕, 전어구이, 그리고 마무리로 방아잎 가득한 매운탕이 아주 좋았어요. 정신없이 먹고서 숙소 근처에 가서 이 차를 가려고 했는데 사 일간의 강행군을 마치고 난 뒤라 다들 엄청 퍼져가지고 술 안 먹는 친구랑 숙소 옆 뮤직바에 가서 맥주나 좀 먹었는데 반청소를 안 하셨나봐. 몇 잔 먹다 올라와 자고 다음날 아침 다들 새벽같이 눈을 떠가지고 아예 다섯 시부터 준비해서 나와서 차 막히기 전에 출발을 해버렸어요. 여기 사진 몇 장 보여드릴게. 하늘은 참 정말 이쁘더라. 아침 아홉 시에 술 안 먹는 친구 집인 용인에 도착해서 성북역 근처에서 기사식당을 가봤는데 다 끝내고 와서 먹어서 더 그런가? 완전 꿀맛이더라고. 그리고 저녁은 우리 집 상일동역 근처에서 몇 안 되는 맛집이라 할 수 있는 곳인 용문 칼국수. 옛날에 룸메랑 즐겨 먹던 황기순 손칼국수가 생각나는 맛인데 멸치칼국수 하면 딱 기대하는 교과서적인 맛에다가 쫄깃하고 부드럽고 다양한 식감이 병존하는 손칼국수면이 먹는 재미를 더하고 중간에 매콤한 청양고추, 간장다, 대기로 맛의 변주를 주면 뭐 게임 끝. 그리고 다음날은 친한 동생인 십만 유튜버 하이유가 웹예능 촬영을 도와달라고 해서 깜짝 출연을 하러 다녀왔고요. 거기서 또 오랜만에 보는 허민호 형이랑 먹스나님, 밍들님, 목잘남님까지 같이 만나 뵙고서 인사를 드린 다음 간만에 평양냉면을 먹으러 성수동 대업에 와봤는데 성수 플러스 평냉의 조합인데 만 이천 원이면 꽤나 저렴한 편이죠. 그리고 이 집이 또 덩더덕 맛집이라고 소문이 났더라고. 입구에 쌓여있는 메밀가루만 이백 킬로그램 평양냉면이 나왔습니다. 면을 다 먹은 다음 말아 먹으라고 밥도 조금 같이 나오는 센스. 이 오이절임 몇 조각 들어가 있다고 국물에서 오이향이 은은하게 나주고요. 평냉을 어느 정도 즐기는 분들이 오시면 좋을 깔끔하고 담백한 육수입니다. 반 정도 먹은 다음엔 후추를 타 먹어요. 저만 이렇게 먹는지는 모르겠는데 평냉도 어쨌든 고기 국물이라 후추랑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 다만 일반 국밥들처럼 탈탈 털어 넣으면 후추향이 다 잡아먹어버리니까 딱 한 번만 톡 하고 뿌려서 드셔보세요. 마무리로 밥을 말아 먹으면 이게 냉국밥이지 뭐야. 끝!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